거룩한 영의 작용기전. 창조주의 의식은 영에 담겨 있습니다. 창조주의 의식은 사고 조절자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창조주의 의식은 진동수가 매우 높은 빛입니다. 창조주의 빛이 진리의 영과 거룩한 영이라는 에너지 전환장치를 반드시 통과해야 영의식이 탄생됩니다. 영의 삼요소인 사고 조절자와 진리의 영과 거룩한 영의 무형의 기계장치와 프로그램을 통해 영의식이 탄생됩니다. 사고 조절자와 진리의 영과 거룩한 영은 영의식을 구현하는 시스템입니다. 하늘의 천사들은 영의식을 통해 자신의 임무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영의식이 구현되는 시스템은 천사들의 의식이 구현되는 의식구현 시스템입니다. 진리의 영을 통과한 창조주의 의식이 거룩한 영을 통과하는 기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진리의 영의 프로그램과 프로그램 사이가 촘촘하게 되면 에너지의 밀도가 높아집니다. 진리의 영을 통과한 영 에너지의 밀도가 높으면 거룩한 영에 있는 5개의 막을 투과할 때 빛의 산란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거룩한 영에서 빛의 산란율이 떨어지게 되면 사고의 융통성이 부족하게 되며 상상력과 직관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진리의 영을 투과한 에너지는 논리를 갖춘 의식입니다. 거룩한 영에 있는 5개의 구조물에 부딪혀 의식을 갖춘 빛이 산란하게 됩니다. 이때 산란되는 힘이 거룩한 영의 파워입니다. 거룩한 영의 막을 투과하여 나온 빛의 발산력이 크면 클수록 렌즈에 상이 맺히듯 상상력과 융통성이 담겨있는 의식이 결실을 맺게 됩니다. 거룩한 영의 5개 막을 투과하여 나온 빛의 발산력이 약할수록 상상력과 융통성이 결실을 맺지 못하고 사고의 경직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거룩한 영의 구조. 거룩한 영은 총 5개의 에너지막이 있습니다. 거룩한 영의 첫 번째 막은 에너지를 발산하고 증폭시키는 역할이 있습니다. 거룩한 영의 첫 번째 막은 세 가지 층위로 되어 있으며 이 막을 통과하면 의식의 핵이 만들어집니다. 의식의 핵이 만들어지고 나면 거룩한 영의 네 가지 막을 통과하면서 상상력과 융통성이 생기면서 사고의 폭이 넓어지며 의식의 확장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둠의 일꾼들은 의식의 핵이 단단하며 밀도가 무겁게 됩니다. 어둠의 일꾼들의 의식의 핵은 거룩한 영의 4개 층을 통과하면서 빛의 산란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어둠의 일꾼들은 이러한 원리에 의해 강한 정의감이나 강한 신념이 형성됩니다. 융통성이 없으며 사람 냄새가 나지 않으며 사고의 경직성으로 인하여 꼴통이 됩니다. 사고의 폭이 좁아지면서 혁명가의 기질이 형성됩니다. 거룩한 영의 첫 번째 막의 발산력에 의해 네 가지 에너지 막을 통과하게 됩니다. 진리의 영에서 나온 의식의 밀도가 거룩한 영의 발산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거룩한 영의 발산력이 클수록 빛의 산란율이 커집니다. 거룩한 영의 가동률이 높을수록 발산력이 커지게 됩니다. 우주적 신분이 높을수록 거룩한 영의 발산력이 커집니다. 거룩한 영의 발산력이 크면 클수록 논리를 갖춘 의식이 상상력과 창의력을 갖춘 의식으로 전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거룩한 영의 첫 번째 막은 발산력을 결정합니다. 거룩한 영의 두 번째 막은 일정하게 회전을 하고 있는 에너지 덩어리들이 일정한 간격을 가지고 수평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막과 같은 똑같은 구조로 2층에서 5층까지 4개의 막이 층층으로 쌓여 있습니다. 거룩한 영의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막을 통과하면서 빛이 산란하게 됩니다. 산란한 빛은 일정한 방향이 결정됩니다. 산란한 빛은 렌즈에 초점이 맞추어져 상이 맺히듯 논리를 갖춘 의식에 창의력과 창조력을 갖춘 의식이 탄생됩니다. 빛이 산란되는 방향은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빛이 산란되어 한 곳으로 모아지는 것 역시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영의 첫 번째 막의 프로그램에 따라 빛은 가속과 함께 1차 산란율이 결정됩니다. 거룩한 영의 첫 번째 막의 프로그램에 따라 빛의 각도가 결정되며 세 가지 유형의 프로그램으로 가동되고 있습니다. 거룩한 영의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막에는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이 회전하고 있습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은 유리알처럼 맑고 매끈하게 되어 있어 투과된 빛이 잘 반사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의 움직임의 프로그램은 각각의 층위에서 하나씩 구성되어 작동되고 있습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은 원형을 이루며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작은 원형의 덩어리들은 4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 층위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마다 움직임의 속도가 다르게 정해져 있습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은 상상력과 창의력을 만드는 에너지원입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 하나하나는 생각이나 사고를 담고 있는 에너지 덩어리들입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 하나하나는 생각의 덩어리들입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 하나하나는 사고의 내용을 담고 있는 정보의 덩어리들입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을 4개의 층위를 거쳐 산란하는 동안 창조력의 방향과 내용들이 빛에 담겨지게 됩니다. 어떠한 생각의 에너지 덩어리를 만나고 어떤 생각의 덩어리에 산란했느냐에 따라 생각의 층위와 의식의 층위가 달라지게 됩니다. 4개의 층위에 존재하는 어떠한 에너지 덩어리를 만났느냐에 따라 상상력의 수준과 메타인지의 수준이 결정되게 됩니다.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에 의한 빛의 2차 산란율에 따라 최종 산란율이 결정되게 되며 영의식의 다양한 층위가 결정되게 됩니다. 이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은 하나하나가 특정한 생각을 발현할 수 있도록 하는 에너지입니다. 독특한 생각을 담고 있는 작은 에너지 덩어리 하나하나를 투과하면서 빛의 다양한 산란과 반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창조주의 의식은 영마다 고유하고 다양한 패턴의 영의식이 구현되는 것입니다. 창조주의 의식이 영의식으로 전환되는 원리에 대해 기록의 필요성이 있어 이 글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창조주의 의식이 진리의 영과 거룩한 영을 거쳐 영의식이 탄생되는 과정에 대한 정리의 필요성이 있어 이 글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창조주의 의식이 거룩한 영에서 영의식의 탄생이 이루어지는 대우주의 비밀을 시절 인연이 되어 우데카 팀장이 이 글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2019년 12월 26일 우데카.